어제 이어서 깊은 기도로 마음 안에 들어가면 나타날 수 있는 현상 두 번째로 설명합니다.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깊은 기도하는데 갑자기 두려움이 찾아오면서 내 속에서 큰 소리를 지르면서 상처들이 막 떠나갔습니다. 기침을 한 시간 동안 했을 것입니다. 그러고 나니 머리 아픈 것과 어지러운 현상이 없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정말 날아갈 정도로 몸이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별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치유는 시간이 걸립니다. 깊은 기도가 깊어지면 몸속 이물감을 느끼면 뱃속이 더부룩해지고 몸속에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는 기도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뱃속이 갑자기 더부룩해지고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것은 뱃속에 귀신이 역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이 이물감이 느끼는 것도 그렇습니다. 성령의 강한 역사로 인해서 귀신이 피할 곳을 찾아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속된 표현으로 귀신이 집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몸속에 들어온 악한 귀신이 자리 잡고 눌러앉으려고 만들어 놓은 그들의 영의 성령으로 깨지는 것입니다. 머리가 심하게 어지러운 현상도 마찬가지로 머릿속을 점유하고 있던 귀신이 요동치는 것입니다. 이 귀신이 견디지 못하고 떠날 때까지 계속하십시오. 귀신이 몸에서 나가면 그런 현상이 사라지고 편안해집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심하고 고통가 나고 정신이 혼미해지는 등의 현상이 계속되면 귀신 축사가 필요합니다. 심한 경우는 귀신이 음성이 들리는데 매우 위협적이어서 겁이 납니다. 호흡을 중단하라! 계속하면 죽어버릴 거야! 하고 협박합니다. 무서워서 더 이상 마음으로 예수님 찾는 길을 하지 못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기 축기를 하세요. 그런데도 잘 되지 않으면 능력 있는 축기 사역자에게 도움을 구하세요. 서늘한 기운을 느낍니다. 서늘한 청량감에 온몸을 감싸면 심하면 한기를 느낄 정도로 여름인데도 온몸이 서늘하고 만져보면 차가움을 느낍니다. 때로는 부분적으로 그러한 현상이 느끼기도 합니다. 귀신이 드러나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정신이 상쾌해집니다. 이는 몸이 정상으로 돌아왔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편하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 이 현상은 사실 가장 많이 느껴지는 부분이다. 그런데 왜 나중에 언급하냐면 앞에 현상들을 경험한 뒤 오는 현상이기 때문이다. 우리 몸의 병과 죄와 악한 영의 영향으로 불순한 것들이 성령으로 치유된 후에 찾아오는 평안함입니다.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는 기도는 이 평안함이 계속 유지되어야 바람직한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주의 임재가 강할수록 편안하고 고요한 기분이 계속됩니다. 주님의 위로하심이 임하는 겁니다. 그 밖에도 개인에 따라 독특한 증상들이 경험하게 되지만 이 모든 현상은 치유와 회복이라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 내용에 무엇이 의미하는지 구체적으로 알 필요 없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과 동행하고 영적인 상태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는 기도를 통해서 얻은 유익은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시작하는 그날로 영안이 열리기도 하고 주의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이제까지 그토록 원했던 깊은 기도가 이렇게 쉽게 열리지 못했다고 고백도 합니다. 최근 깊은 기도 숙달하는 비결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